0.67이면 굉장히 높은 수치고요. 법적 기준 0.4보다 훨씬 높죠. 논슬 시공을 했는데 법적 기준이 충족되었는지 안 됐는지도 확인이 불가능하다면 그 시공 자체가 저는 의미 없다고 봅니다.
논슬립웅이 이양훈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다들 궁금해할 질문 좀 드리려고 해요. 에어컨을 청소하다든가 더러운 데를 깨끗이 한다든가 하는 시공은 before after가 확실하고 고객님을 깨끗해졌죠? 와, 놀라워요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미끄럼 방지 논슬립 시공의 결과를 고객분들한테 보여줄 때는 되게 원시적으로 물 한번 뿌린 다음에 자, 고객님 한번 미끄러져 보세요. 좋죠? 이렇게 보여줄 수밖에 없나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미국의 ANSI 규정이 있듯이 대한민국에도 KSL 1001 한국산업표준이 있습니다.
무슨 표준인가요?
바닥의 마찰계수 측정을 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누가 높으면 바닥이 덜 미끄러지는 그 계수군요.
미끄럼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예를 들어 0이면 슉 미끄러지는 정도, 1이면 아예 안 움직이는 정도라고 봤을 때 법적인 규정은 KSL 1001 규정에는 습윤 상태에서 네네, 동적 마찰계수 측정 장비로 측정을 했을 때 0.4 이상을 유지해야 된다는 조항이 있습니다.
네. 젖어 있는 상태에서 미끄럼 측정기네요.
네, 네네네네.
어떻게 보면 그걸로 측정을 했을 때 0.4를 넘어야 당신들 시공은 합격이다 라는 거군요.
네, 네, 맞습니다.
뭐 플라스틱 같은 거로 휙 던져서 몇 센치 미끄러지나 뭐 그런 기계인가요?
스스로 움직이는 차처럼 움직이는 측정 장비입니다. 결과가 인쇄도 가능합니다.
논슬립 웅이에도 이게 있나요?
예, 있습니다. 이대리, 장비 좀 가져와 주세요.
아, 저거예요?
네, 거의 한 2천만 원 상당이고요. 실질적으로 이 장비는 1년에 한 번씩 금교정을 반드시 해야 되고요. 금교정을 위해서 미국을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검교정, 그러니까 0점 잡는데 미국으로 보내서 그런 비용이 얼마나 들어요?
네네. 그게 한 1년에 250만 원 정도.
차 한 대 값이네요.
거의 중고차 한 대값.
<laughs> 어떻게 작동하는지 볼 수 있을까요?
<laughs> 예.
야, 2천만 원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선 법적 기준처럼 습윤 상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요.
네.
정제수와 계면 활성제가 섞인 액을 센서 부분이 있습니다. 이 센서 부분 지나가는 부분에 습윤 상태를 먼저 만들어줍니다.
말라 있으면 안 미끄러지는 거가 맞으니까 최악의 상황, 미끄러운 상황으로 만들어주는데 이게 바로 정제수와 계면활성제, 우리가 흔히 아는 뭐 샴푸나 중성세제 같이 미끄러운 거를 섞은 용액을 발라놓고 이 장비로 측정을 하는 거군요.
네네네네. 네. 네네.
그러면 진짜 미끄러운지 세제 푼 물 있죠? 그 미끈미끈한 느낌이네요.
이 타일은 지금 저희가 이제 미끄럼 방지 시공, 논슬립 식각 시공을 한 타일입니다. 우선 이걸 먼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네네.
센서가 지나가는 부위에 습윤 상태를 먼저 법적 기준에 만들어줍니다.
미끄러지게 일부러.
네. 동적 마찰계수 측정이라는 장비가 움직일 동자를 써서 차처럼 움직이는 측정 장비를 말합니다.
네. 아, 여기에 센서가 있다는 거군요.
네, 고를 누르면 스스로 움직입니다.
0.67이 나왔는데요. 0.67이면 굉장히 높은 수치고요. 법적 기준 0.4보다 훨씬 높죠.
안 미끄러운 정도가 0.67이다.
네네. 네, 여기 보시면 인쇄가 바로 0.67로 바로 나옵니다.
네. 미니멈, 맥시멈의 평균값까지.
예.
근데 이게 다른 데에서는 그럼 다른 값이 나와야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작업하지 않은 일반적인 대리석과 타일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네네. 예.
코팅 타일과 대리석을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로비 바닥, 화장실 바닥, 보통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이해됐습니다. 화장실 바닥에 골라보겠습니다. 미끄러운 상태로 인위적으로 만들고 있고요. 여기에는 미끄럼 방지 시공을 안 한 곳인 거죠?
예, 안 한 겁니다. 두 군데 다.
네네.
0.11이면 아주 심각한 상태를 말하고요. 네, 예, 굉장히 위험한 상태죠.
어르신이나 아이들은 쉽게 넘어질 수 있는 상황.
법적 기준 0.4보다 현격히 낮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 돼요.
여기 옆에 대리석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통 대리석이 0.2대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통 저희가 식각 시공이나 논슬립 시공을 하게 됐을 때 아까 보신 것처럼 0.5대, 0.6대까지 나옵니다.
2천만 원보다 싼 건 없는 거예요.
예전에는 정적 마찰 계수라 그래서 정지된 상태에서 측정하는 장비들이 몇백짜리도 있었고 몇십만 원짜리도 있었는데 지금 그 법이 없어졌고요. 지금은 100% 동적 마찰 계수만 법적 기준입니다. 네네네.
어쨌든 선택의 여지 없이 이 장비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고.
예, 지금 네네. 어차피 저희가 미국의 안시 규정을 따왔기 때문에 미국에 있는 안시 규정에 준하는 제품을 저희가 가져온 거죠.
아, 이해됐어요.
네네.
우리나라의 법적 기준 자체가 미국에 있는 기준을 근거해서 했기 때문에 측정기도 미국 거를 쓰는 게 맞군요.
네네네. 예, 맞습니다. 네네네네네.
그러면 미끄럼 방지 시공이나 논슬립 시공, 의뢰를 받고 시공을 하는 회사들은 이 장비가 있어야겠네요.
있으면 좋죠.
없는 회사도 있다는 얘기인가요?
저희가 알기로는 몇 군데에는 이게 워낙 고가다 보니까
네. 그 말씀으로 우리나라 10곳도 안 된다.
거의 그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네요.
네네네.
왜냐하면 시설을 관리 담당하는 실무자분들도 보고를 올려야 되고 법적 근거에 맞는지를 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물 뿌린 다음에 이 정도면 괜찮네요 라기보다는 국내법에 준하는 시공이 완료가 됐는지, 마찰계수가 0.4 이상이 확실하게 됐는지를 이렇게 근거를 보여줄 수 있는 측정기를 가진 업체에 의뢰를 하는 게 속이 후련하고 보고드리기도 편하고.
그게 사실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논슬 시공을 했는데 법적 기준이 충족됐는지 안 됐는지도 확인이 불가능하다면 그 시공 자체가 저는 의미 없다고 봅니다.
그럼요.
네네.
그리고 이제 관공서나 그런 데에서 법적 기준을 통과했는지도 이 결과표를 보여주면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마찰계수 측정을 좀 해달라고 문의해 주시는 건설사나 기업체가 많습니다.
아, 일이 열일하고 있는 머신이네요.
네네네네. 이 장비는 진짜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논슬립 웅이가 국내에서 논슬립 시공을 가장 많이 하는 이유를 또 하나 알게 되었고요. 앞으로도 논슬립 웅이만의 특별한 기술들을 하나씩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